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니입니다. 오늘은 어, 어제 왔으니까 오늘이 정말 본격적인 첫째 날 여행입니다. 아, 오늘 저는 리스본의 구시가지 관광지를 구경할 건데요. 되게 좁아가지고 어, 전부 다 걸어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저를 따라 한번 가볼까요? 택시를 타고 맨 처음 도착한 곳은 바로 폼발후작 광장이에요. 폼발후작은 천칠백오십육 년 대지진 대폐허가 된 리스본을 정치, 경제, 교육의 대대적인 개혁으로 재건시킨 포르투갈의 영웅이에요. 광장 뒤쪽으로는 에두아르두 칠 세 공원이 있어요. 저는 시간상 패스를 했는데 보고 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꼭 한번 보고 오세요. 광장에서 보면 바로 길이 보이는데요. 바로 리베르다데 거리입니다. 특징은 화려한 인도예요. 어, 바닥이 진짜 너무 예뻐요. 폼바루자 광장과 리베르다데 거리 쪽은 금융산업의 중심지랍니다. 그냥 거리를 걷고 있는데도 너무 좋고 혼자 너무 신이 났어요. 리베르다데 거리 끝에 있는 이 광장은 레스타우라도레스 광장인데요. 레스타우라도레스라는 말은 복고자, 부흥자라는 뜻이에요. 스페인 지배하에 독립을 위해 싸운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해 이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리스본에는 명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트램입니다. 이십팔 이가 제일 오래돼서 유명해요. 저도 트램과 사진을 찰칵 찍었답니다. 길을 걷다가 까만 밤을 발견했어요. 한국에는 저렇게 까맣진 않잖아요. 어, 너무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서 하나 사봐야겠어요.
조금 짜다. 소금 묻혔나? 음, 겉에 소금이 묻어있어요. 그래서 짜. 음, 맛있다. 첫째 날이라서 그런지 그냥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다. 지금 저기, 저기 엘리베이터를 갈 거예요. 와, 저기 사람들 위에 엄청 많다. 저 위에 올라가면 아마도 여기 전체를 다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asps> 놀랍도다. 나도 여기서 기다려야겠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gasps> 진짜 많다. 우와. 바로 이것을 보기 위해서 왔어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와. 어, 엘리베이터 가격은 한 명당 오 점 삼 유로예요. 한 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습니다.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는 파리 에펠탑을 만들었던 그 사람의 제자가 만든 엘리베이터라고 해요.
So the viewpoint at your left upstairs, à esquerda por la escalera. On le podez voir à gauche pour escalier.
한국처럼 이렇게 자물쇠를 걸어줍니다. 아마도 사랑에 빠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전망대 위로 또 올라갈 수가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와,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진짜 예뻐요. 관광지로도 되게 유명하고 어, 엘리베이터를 조금 기다려야 하지만 진짜 예쁜 곳입니다. 꼭 와보셔야 할 것 같은 곳 중에 하나고요. 오는 길에 도로에, 아니, 도로? 아, 길에 되게 예쁜 상점들이 되게 많거든요. 구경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와. 볼거리가 너무 많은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 여러분도 리스본의 매력에 빠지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곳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